와우, 구름 세상.
지난주에 헤이 누나와 함께 게임했는데 어땠어요?
제일 좋아하는 멤버여서 되게 좋았어요.
아, 그때 보고놀자에 처음으로 게스트가 나왔는데 아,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우리 저번 시간에 혜인 언니랑 같이 촬영했는데 어땠어?
케이 누나도 같이 하니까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
또 미션을 할 때 게스트가 있었으면 좋겠어.
게스트가 나올 거라고 상상을 못했거든.
나도.
근데 갑자기 갑툭튀를 해가지고 깜짝 놀랐어.
또 보고 싶은 게스트 있어요?
전 있어요.
많아요. 다 얘기 못해요.
저도 다 얘기 못해요.
그럼 한 명만.
한 명? 아이유.
마기리쇼에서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야?
아이유 언니를 좋아했었잖아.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멤버가 아닌 게스트였잖아. 그래서 지금은 혜인 언니를 난 좋아하고 있어.
나도 혜인 언니 좋아해.
그럼 <laughs> 다롱이는?
다롱이는?
저는 마기레쇼 시즌 1에 나오는 보니 형이 좋아요.
와, 보니 형.
그런데 오늘 뭐 봐요?
그런데 오늘 진짜 궁금했던 거. 우리 뭐 볼까?
그러니까 맞아.
뭐 봐요?
오늘 여러분들이 보실 콘텐츠는 유튜브에서 아주 인기가 많은 빛나는 나라입니다.
네! 나 빛나는 나라 이거 전부터 봤었어, 진짜야.
빛나는 나라를.
아.
뭐야, 마법? 어이없어.
또 우연히 만났네요. 진짜로 우연히.
너 좀 특이한 애구나.
그럼 여러분들 프로그램 시청하시기 전에 먼저 금지어 미션 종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금지어 뭐로 할 거야?
금지어.
예쁘다.
예쁘다 해.
그래, 예쁘다.
금지행동.
금지 행동. 말하기.
말하기 알았어.
<laughs>
아니야, 그거 아닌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. 금지행동은 뭘로 하지? 얼굴 만지지 않을까?
때문에?
만지겠지.
뭔가 다롱이는 많이 만질 것 같아. 아롱이 다롱이는.
할까?
그래. 얼굴 만지지 않기.
이번엔 내가. 그럼 이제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금지행동 적어볼게요.
금지어! 빠방! 1번 금지어. 금지어.
그 화장보람 전시한다 들었는데 그걸 막 갖고 싶어 할 거 아니야.
만약에 나도 저거 가지고 싶다 막 이런
그러니까 나도 갖고 싶다. 나도 갖고 싶다.
나도 갖고 싶다. 요리오 쓰기가
거. 가지고 싶다.
가지고 싶다.
<laughs>
아, 그게 너무 못 써.
그리고 금지 행동은?
아 맞아, 막 변신하고 웃기고 그럴 때 막 박수 칠 거 아니야.
박수? 박수? 박수. 오케이, 박수 좋다.
오케이.
영상 들어주세요.
영상 틀어주세요.
주세요.
오나라, 빨리 안 나와?
나는 나라.
띠띠뻥. 차경 오빠, 차경 오빠.
빨리 안 나와? 어머, 뭐야? 책 아니잖아. 뭐지?
영어? 에?
저런 거는 이야기에 많이 나와. 동화책에 딱 읽으면은 와 하면서 뭐가 막 나오는 거지.
나 이거 갖고 싶다. 나 이거 갖고 싶다.
저거 되게
장난감
뭐야?
이뻐.
없을까?
뭐야? 저거는 좀
비현실적이야.
나도 빨리 컸으면 좋겠다.
나도.
화장 아주 진하게 한 다음에 막 뚜뚜뚜 나간 다음에
특히 남자친구 사귀고 싶다.
아, 남자친구 사귀고 싶다고?
남자친구 이쁘다.
진짜였어? 마법으로 변신한 거라고?
만약에 이렇게 화장해서 20살로 변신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?
나 화장을 안 할 것 같아. <laughs>
왠지 난 할머니가 될 것 같아.
할머니?
화장을 해가지고 어른이 되면 어떨 것 같아?
나는 신기하고 엉뚱하고 기분 좋고 황당하고 민망하고 기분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.
<laughs> 그게 뭐야?
<laughs>
나는 화장을 해서 어른으로 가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거 용돈을 <laughs> 털어가지고 다 산 다음에 나간 다음에 남자친구를 사귀어가지고 커피를 먹었는데 써! 이런 거.
나는 만약에 변신한 다음에 일단 쇼핑해. 그다음에 그 옷 바로 빨지도 않고 갈아입어. 그 다음에 남친을 언니처럼 구하러 가는 거야. <laughs>
나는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여행을 가는 거야.
누구랑?
나 혼자, 아니면 누나랑.
됐거든.
야, 과학실 좋네.
나 무서워.
난 저런데 혼자 하는 게 훨씬 더 무서울 것 같아.
초등학생은 틴트 원래 안 바르지 않나?
응, 거기다 립밤으로 말하지.
그치?
이렇게 변신하면 키도 갑자기 탁 커지잖아.
응, 응.
근데 옷까지 딱 드러나면 어떡해? <laughs> 입고 있던 옷까지.
그렇네.
아, 변신!
변신! 발라볼까? 핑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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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클.
<laughs> 서비르 미체!
어떡하지?
이제 똑바로 서면 될 것 같은데.
죄송해요, 오빠.
이제 남친 등장! 차경 오빠. 아, 왜 이래?
이제 똑바로 서면 될 것 같은데.
힐 신으면 이쁘긴 한데 아프지. 아! 차경 오빠가 이야기!
괜찮아요? 많이 놀랬죠? 너무 느끼해.
저긴 과학실이잖아.
수상하군. 같이 따라 올라간다. 뭔가 들킬 것 같지 않아? 딱 안 보일 때 그러네.
과학실 왜? 설마 들키는 거 아니야?
그럼 안 된대. 다행이지.
또 우연히 만났네요. 진짜로 우연히.
왜? 너 좀 특이한 애구나.
아!
어디 안 좋아?
급한 일이 생각나서 이만.
잠깐만.
아, 끄. 아,
우연히인 건가?
특이한 애구나.
또
아니, 뭐 맨날 급한 일이 생각나.
오늘 가려.
아니 진짜 그만 좀 해라, 오글거리게.
잘 어울려. 됐다 잘 어울려.
맞아, 너무 잘 어울려.
잘 됐으면 좋겠어.
사귀었으면 좋겠어.
잠깐만.
심쿵 난 벌레.
영상 본 소감이 어때?
아 진짜 너무 아쉬워. 더 보고 싶어.
아, 그치.
너무 심쿵해.
아, 너무 심쿵하기도 하지만 차경 오빠가 너무 잘생겼어. 여자들 완전 다 심쿵이야.
아 진짜.
학교에서 이 인기 많겠다.
이러면 여자들이 심쿵해. 좋아해.
아닌데?
아닌데?
<laughs> 나는 이 보고놀자에서 하니까 더 재밌었어.
맞아. 그리고 정말 진짜 하고 싶은 건 우리 미션 할 때 빛나는 나라에 나오는 주인공 나라도 왔으면 좋겠어.
아, 왔으면 좋겠어. 나라도 나 꼭 안아줄 거야.
영상 본 소감 어때요?
메이크업 박스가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저도요, 저도요. 원할 때 고등학생으로. 진짜 그럼 좋겠다. 몇 살이 되고 싶어요?
17살?
17살이요? 고등학교 1학년. 네. 간니는요?
저는 잘 모르겠어요.
저도 잘 모르겠어요. 아, 저는 그냥 크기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근데 차경 형이 게스트로 나오면 어떨 것 같아?
아, 게임 끝났지 와.
더 좋지. 근데 난 나라가 나왔으면 좋겠어, 오늘은.
나도 오늘은 일단 우리의 마음이 준비가 안 됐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 빛나는 나라의 나라가 진짜 꼭 한번 나왔으면 좋겠어, 진짜.
빛나 왜요?
나오게 해주세요, 나오게 해주세요, 진짜요.
금지어 뭘까요?
글쎄요, 뭐 똑같이 막 예쁘다 그런 거 아닐까요?
아, 그럴까요? 금지 행동은 으악 뭐 이런 거 아닐까?
웃지 않기?
오글거린다 뭐 이런 거. 금지어가 오글거린다 이런 걸 수도 있어. 닌니 뭐일 것 같아? 모르겠어.
우리 금지어 뭘 것 같아?
소리 내고 웃지 않기.
소리 지르지 않기, 막 심쿵하지 않기, 뭐 이런
나 심쿵. 우리 소리 근데 진짜 많이 질렀잖아. 근데 우리 아까 계속 연속으로 아!
이러잖아. 차경 오빠 멋있다 이거.
자, 그럼 게임하러 가볼까요?
가자!
가자!